부모님들도 약간 마시지 말라니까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.
학교 수업 시간에 아리수는 염소 소독을 한다고 배웠어요.
저 학교에서 아리수 먹을 때 밑에 써 있는 거 한번 봤었어요.
화학물질 아니고 살짝 소독되는 그런 있잖아요. 그런 거인 것 같습니다.
뭔가 물맛이 스스로 정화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O 선택했어요.
다른 친구들이 아리수를 꺼려할 때 저는 시원해서 가끔 먹었는데 오늘 알고 보니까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학교 가면 이제 몇 번씩 한번 도전해 볼 것 같습니다. 세수 말고 한 번씩 이제 음미해 보겠습니다.
당신의 삶에 흐릅니다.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.